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네, 제가 요즘에 영상을 좀 뜨문뜨문 올리게 됐는데요. 사실은 펜드로잉 책을 좀 쓰고 있어요. 이제 거의 완성이 되어 가는데 빨리 완성해서 여러분들께 또 선보이고 싶고요. 그리고 빨리 완성한 다음에 좋은 영상 업로드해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네. <laughs> 자, 사진 보고 아, 센스 있게 그림을 그리려면, 자, 제일 첫 번째, 스케치하기 전에 저걸 다 잘 그려야 되겠다는 마음 갖지 마시고 마음을 좀 내려놓자. 편안하게. 자, 워밍업, 심호흡 좀 하면서, 네, 잘 그려야 된다 이런 생각을 딱 갖기 시작하면 이게 그림 즐기는 게 아니고 노동, 노가다가 됩니다. 네, 노가다도 그런 노가다가 없어요. 왜냐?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되니까. 힘써서 되는 거면 힘이라도 쓰지. 네, 그렇지 않아요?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지금 그리고자 하는 선, 아우, 내가 어저께 뭐 했지? 아우, 친구하고, 아우, 나 그거 뭐 스트레스 받아. 막 그런, 그런 생각들을 하지 말고 요 선 하나하나 가는 거에 집중을 하자. 요거 하나하나를 그냥 즐겨보자. 네. 어, 깨딱 딴 생각하면, 예, 펜선은 바로 두드러지죠. 실수가. 네, 그래서 집중하자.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사진을 보고 센스 있게 그리는 거. 자, 저걸 다 그릴 수 없으니 내가 정말 내 눈에 들어오는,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그걸 정하고 그거를 전체 구도를 아까 연필로 제가 스케치했지만 나눈 다음에 그걸 먼저 그리는 거예요. 그걸 먼저 전체적으로 자리를 잡아서 잘 그려놓고, 어머? 그러면 저기 있는 저 탑이랑 저것도 멋있는데 저건 어떻게 해요? 그거는 쟤들은 멋있지만 배경이에요. 응, 배경으로 삼는 거야 그냥. 야, 너네는 그냥 내 그림에 조연 정도의 역할을 좀 해줘. 그래서 그러려면 걔를 또 너무 잘 그리면 안 되잖아요. 영화에 주인공보다 조연이 너무 돋보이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주인공은 주인공대로 조금 더 디테일을 살려주고, 저기 멀리 있는 탑은 그 나의 어떤 하나의 배경으로 생각하고 끼워 맞추기 식으로 빈 공간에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근데 그게 좀 부담스러우실 때는 아까 저처럼 애벌 연필로 이렇게 밑그림을 조금 그려서 자리를 잡아놓으면 좀 편안하잖아요. 아, 이따 너희 여기, 여기쯤에다가 너희 적당히 그려 넣어줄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천천히 예, 그림을 그리겠는데, 자, 제가 원하는 부분의 포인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일단 네, 요게 잘 잡혀야 되고 계단에 투시가 조금 나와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이제 끼워 맞추기 식으로 그리지만 그래도 저기 보이는 건물의 각도, 기울기 요런 거는 맞아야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듬성듬성 뭐 완전히 또 다른 스타일의 평면 그림으로 그려버리면 그거 참 모냥 빠지죠. 예? 네, 그러니까 적당히 기울기도 좀 맞추고, 네, 그냥 그럴싸무리하게 이렇게 <laughs> 그렇게 넣어볼게요. 그럴싸싸리하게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그 스케치 그림, 그림 덕후가 되는 방법. 이게 그림을 그리면서 정서적인 안정도 좀 찾고 마음이 좀 편안해지고 싶어서 그림을 그리는데, 이거 너무 잘 그리려고 하고 어 이거 아니야, 어 바로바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마음에 안 들어도 꾸준히 완성해 보시라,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거기서 얻어지는 게 있어요. 반드시 뭐가 달라도 다르겠죠? 네, 그거예요. 네. <laughs> 뭐가 달라도 다릅니다. 끝까지 완성했을 때 얻어질 수 있는 것이 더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그려보시라. 그리고 또 스케치 덕후가 되는 방법 중 하나가 그 뭐랄까요? 좀 이렇게 이 그림에 대한 호기심을 가지면서 긍정적인 생각이에요. 긍정적으로 어 그냥 뭐든지 아유 안 돼도 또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그냥 처음부터 막 예민해가지고 막 이거 막 날이 서가지고 이거를 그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즐거움이 아니고 노가다. 네, 노동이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힘들잖아요. 힘들면 포기하고 싶어지고, 네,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하시라. 네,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이제 나무도 본래는 실루엣만 그리려고 했는데 조금 더 나가서 네, 이런 식으로 저기 위에 탑 밑에 있는 저 나무를 이렇게 드로잉선 위주로 해서 스케치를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음, 머리가 소질이 꼭 있어야 된다.
십 퍼센트의 소질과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노력이라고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물론 소질도 중요하죠. 감성을 타고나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어, 진짜 유명한 사람들, 진짜 어느 날 갑자기 어, 작품이 좋아서 막, 어, 유명해진 분들, 또 세계적인 디자이너 이런 분들은 절대 절대 천재, 그림 천재는 아니었다는 거, 네, 그 말씀도 또 드리고 싶네요. 저도 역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응? 저도 그냥 평범한 사람의 하나이기 때문에 예, 그런 말씀을 꼭 강조해서 드리고 싶고요. 자, 이쯤에서 잠시 쉬어가면서 어, 제가 중요한 그, 에, 산토끼 얘기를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아우, 이제 또 실없는 소리 하네. <laughs> 아, 좀 들어주세요. 입이 간지럽단 말이죠. 네. 자, 여러분. 아이큐 삼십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세 글자입니다. 아이큐 삼십. 강아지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네. 아이큐 삼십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끼토산입니다. 반대말, 반대로 말한 거죠? 네. 그러면 아이큐 육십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요? 어, 그야 뭐 집토끼죠. 네, 집토끼 맞아요. 네. 자, 잠시 조금 있다가 말씀드리고요. 여기 그림으로 돌아와서 보면, 자, 배경이라고 해도 요거에 또 그런 창문 조금 그려주는 정도? 예, 저 정도까지는 해줘야 또 그림의 맛이죠. 너무 하얗게 비워놓으면 또, 야, 너는 조연이니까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 할 수 없겠죠. 그러나 너무 썰렁하죠. 예, 조금의 어떤 그런 묘사를 넣어주는 것도 센스 있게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계단 중요한 게 높이와 멀어질수록 점점 작게 그려주는 거, 그런 게 되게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 완성했고요. 연하게 채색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기 배경은 그대로 놔둘 거예요. 그래서 앞에 제가 제 눈에 들어오는 살리고 싶은 부분만 연하게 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까 토끼 얘기 잠깐 했는데요. 아이큐 팔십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이제는 단어가 하나 늘어나, 아니, 말이 하나, 글이 하나 늘어나서 네 글자입니다. 모모토끼. 산토끼의 반대말, 아이큐 팔십이 생각하는 반대말은 죽은 토끼입니다. 산 토끼의 반대말, 죽은 토끼. 근데 약간 저 아이큐 팔십인가 봐요. 제가 딱 이거 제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이거 말하려고 그랬는데 죽은 토끼라고. <laughs> 네. 어, 뭐 평소에도 그닥 머리가 좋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딱 팔십이 저하고 맞는 것 같아요. 더 이상 좋을, 좋고 싶지도 않고 그냥 단순하게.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이큐 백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자, 여기서부터는 어, 이번에도 네 글자인데, 네. 아이큐 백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바로바로 바다토끼입니다. 네. 아까 산토끼의 반대말은 집토끼, 이거하고 뭐 별로 다를 게 없는데, 이거 어느 카페에서 퍼온 건데요. 어, 그대로 읽긴 하지만 요건 조금, 그래, 백이 맞나? 백이면 저런 말을 할까요? 네. <laughs> 자, 잠시 그림 보겠습니다. 자, 나무의 어두운 나무 한쪽은 이렇게 어두운 중심을 잡아주기 위해서 조금 어두, 어둡다고 저기 새카만 색으로 칠하면 그거는 그림이 좀 탁해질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연하게 여기도 채색을 이런 식으로, 네, 이 정도 톤만 넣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꽃나무 화사한 색깔을 요럴 때는 어, 종이가 젖었을 때 색을 올리고 또 젖었을 때 색을 추가하면 지들끼리 섞이면서 아래까리한 색이 나오기도 하니까 그런 효과를 좀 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젖었을 때 살짝살짝 색을 올려라. 그러면 이렇게 알아서 섞인다. 이 말씀을 또 드리네요. 네, 계속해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어디까지 했나요? 아이큐 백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바다토끼. 바다토끼. 네. 아이큐 백오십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에, 요건 또 지금 약간 영업적인 마인드로 생각하나 봐요. 그때는 또 판토끼래요. 산토끼의 반대말은 판토끼. 네. 좀, 어, 네. 그 다음에 아이큐 이백이 생각하는 산토끼의 반대말은 네. 거의 이거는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그건 바로바로 알칼리 토끼랍니다. 네. 산 토끼의 반대말은 알칼리 토끼. 네. 역시 저는 아이큐 팔십의 그 거시기 바다 토끼 요게 딱 제 수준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요 정도에서 그림자 넣고 마무리 해볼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 만나요. 아, 구독은 공짜.